자, 오늘부터 우리랑 함께 지낼 식구예요. 친구야, 인사해야지.
안녕, 난 혜련이라고 해. 너랑 동갑이고 여기선 돼지로 통해. 공격! 빨리 가자.
야, 네가 우리 찬호 때렸어? 아.
남을 때리면 나도 맞는다. 칠유경에 나오는 부처님 말씀.
전국 각 사찰에 소장된 불교 문화재의 도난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.
그 며칠 후에 군산항에서 도둑놈이 우리 탱화를 판다고 하던데. 네가 도둑놈 얼굴 알아?
제가 봤어요.
진구가 도둑놈의 얼굴을 봤다니까 우리가 가서 잡으면 되겠네요. 코에 점이 있으면 무조건 진구에게 알려줘.
저 아저씨가 큰 스님 찌른 도둑이야.